요즘 인천과 부천 쪽에서 철도 지하화 얘기 많이 나옵니다. 여기 1호선이에요. 이렇게 인천역부터 해서 차이나타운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갑니다. 여기 올라가서 부평 지나고 부천, 중동 신도시, 그리고는 구로, 개봉, 영등포로 와요. 여기서의 공통적 불만은 뭐냐면 철도가 지상에 있다 보니까 남북을 분단시킨다, 도시 단절을 시킨다. 이렇게. 이거는 원인과 결과를 거꾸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도시가 이렇게 있는데 철도가 지상에서 단절시키는 게 아니라 철도가 먼저 놓였고 아무것도 없는 데 놓였고 그 다음에 남북으로 각각 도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가 도원역이라고 이런 게 있었어요. 전동안지구라고. 부안말에 미국 공사 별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별장이 있다는 이유로 역을 만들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별장이 있어서 그 출퇴근하시라고. 그리고 원래는 철도선이 이렇게 흘렀어요. 길 따라서. 그랬다가 이분이 이제 떠난 다음에 노선을 바꾼 게 이렇게 됐어요. 그 정도로 아무것도 없던 거예요. 철도가 도시를 만든 거예요. 대전도 마찬가지죠. 원래 대전이라는 건 없었고 동주 끝이었거든요. 여기가. 지명이 하나 있는데 공주마을이라는 지명이 하나 있어요. 지금 여러분 생각하시는 공주는 이쪽이죠. 이쪽. 여기까지 공주였던 거예요. 공주마을이에요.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이 공주 중에 이만큼 떼낸 게 대전인 거예요. 근데 철도가 놓이고 나니까 여기서부터 도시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계속 서쪽으로 서쪽으로 간 게 현재 여기까지 와 있어요. 외곽에 뭐 노원이니 도안이니 하는 학할이라든지 이런 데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광주 같은 경우는 강이 이렇게 영산강이 흐르고 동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광주역이 여기 끝에 있어요. 근데 끝에 있다 보니까 이 호남선이라는 목적이 서울부터 목포라든지 가는 목적이었는데 일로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끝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광주 안 서쪽 끝으로 철도가 지나갑니다. 이게 광주 송정이라는 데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여기가 한때 시가 되기도 했고 송정시가. 그리고 지금도 여기 중심으로 도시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광주가 둘로 쪼개져 버렸어요.
그러면 제일 많이 역변한 데가 어디예요?
대전이죠. 공주군 뭐 해서 대전리부터 인구 150만 도시가 됐으니까. 수서역이 아마 그렇게 될 거라 예상을 하는 거죠, 저는. 수서가 사실은 지금 가보면 강남의 땅끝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바로 옆에 비닐하우스도 막 한가득하고 다 개발 제한구에 걸려가지고 여기 평가 좋습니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쟁골마을, 교수마을 해가지고 숨은 부촌이에요. 여기 기업가들 여기 삽니다. 왜냐하면 SRT 타고 자기 공장 가고 할 때 편하거든요. 29년에 여기 백화점도 들어왔잖아요. 신세계. 여기가 상당히 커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간 강남구가 아니란 식으로 천대받던 수서 이런 쪽에 될 것인가. 수서부터 시작되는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울러 붙어서 헬리오라든지 가락동 현대와 문정장지까지 영향이 많을 거예요.
수서가 어쨌든 간에 되게 많이 아직은 발전이 좀 안 된 곳이잖아요. 근데 왜 GTX가 지나가고 SRT가 지나가고 거점이 된 거예요?
여기가 목이 좋거든요. 철도가 지나갈 때 공사하기 좋잖아요. 여기 산이에요. 산이고 천이 딱 가운데 땅이 있는 거예요. 올림픽을 개발할 때부터 계획이 뭐냐면 삼성역 봉은사부터 올림픽공원까지를 한 덩어리를 묶는다는 계획이 원래 있었습니다. 5핵 연환식 개발이라고 5핵을 사슬처럼 묶는다고. 그 서쪽 끝이 여기였고 상공부 단지가 오래다가 그 대신에 코엑스가 오면서 무역센터와 올림픽공원과 잠실 롯데쇼핑과 국립체육관까지. 체육관이 중요한 거거든요. 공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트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트가 원래 있었고, 그리고 천이 있고 하니까 땅이 평평하고 그래서 공사하기 좋은 거예요. 여러 가지로. 철도를 이렇게 관통시키겠다. 강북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방식으로. 그리고 원래 또 하나의 계획이 70년대부터 남부순환선이라고 안양에서부터 이렇게 철도가 올라와서 이렇게 지나간다는 계획이 있었어요. 교차하는 지점이 여긴 거, 또 수서인 거예요. 그 요 라인은 그 흔적이 뭐냐면은 강동구 쪽에 가면 약간 좀 다르게 찍었습니다만 여기 공원 하나 보이세요? 길쭉하게. 이게 원래 철길 예정지예요.
남부순환 화물선 철도 예정지입니다. 강남 너무 빠르게 개발되다 보니까 이게 계획이 취소됐어요. 그러면서 남은 땅을 이렇게 지역 편집도 보면 철이죠. 이게 철도 부재여서 그래요. 지금은 아니긴 하지만 철도가 다닌 적이 없는데 어느 공무원인가 기억하셔가지고 표시해놨더라고.
아까 그 도시 만들 땐 철도 먼저 깔고 시작한다 하셨잖아요.
그런 시기에 있었고, 이제는 있는 거에 새로 깔다 보니까 토지 보상비가 많이 들어서 그래서 대심도를 하는 거고, 한편으로 운정이나 킨텍스는 여전히 그 방식을 하고 또 있죠. 일산신도시는 여기인데 요 장항이라고 원래 90년대에 같이 개발하려다가 너무 저항이 심해서 포기했던 데예요, 원래가. 근데 여기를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30년 뒤에. 그러면서 철도 먼저 깔면서 GTX를 깔면서 함께 개발한다는 계획을 하고 있는 거죠. 처음 만들 때는 그 방식인 거고, 이미 있는 도시를 다시 할 때는 지하로 가는 거죠, 대심도로.
근데 왜 신도시 근처에 항상 철도가 생기는 걸까요?
여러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국은 신도시 개발을 정부가 하잖아요, 사실상. 일본은 민간 기업이에요. 철도와 택시 개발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 전체가 도쿄예요. 여러분이 아시는 도쿄는 23구만 도쿄인 거고, 이건 도쿄도예요. 거대하게 도쿄인데, 전 그때 히노시라는 데 살았습니다, 유학할 때. 뭐 철길이 하나 큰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철도가 다니죠. 게이오센이라고 그러거든요. 끝까지 가면 뭐가 나오냐면 후추 지나고 해서 신주쿠까지 가요. 이쪽을 게이오가 맡은 거예요. 이쪽 택시 개발을 쭉 철도를 깔면서 같이. 그러다 보니까 같이 만듭니다. 흥행이 성공해야지 철도도 돈이 벌기 때문에 같이 계획을 세워요. 근데 한국은 이거는 뭐 건설부가 하고 이건 철도공단이 하고, 그러니까 늘 늦는 거죠. 효율성은 정부가 없잖아요. 저는 한국의 신도시 먼저 만들고 왜 다른 데 만들어지고 뒤늦게 철도 가는 게 전형적인 정부 주도 경제의 문제라 생각하는 거죠. 민간이 하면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회사가. 그러니까 철저하게 회사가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이 방식이 저는 사실 자본주의 국가는 이게 맞다 생각해요. 신도시를 정부 주도로 하는 건 저는 이제 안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하니까 시민들 개개인에 관심 없죠.
그러면은 지금 1기 신도시랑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중에 가장 철도가 많이 깔린 데가 어디예요?
아무래도 일기 아닐까요? 일기 가장 오래됐으니까. 그 말씀 잘해주셨는데요. 3호선 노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연신내 구팝을 지나서 뒤쪽 삼송 지나고 휘었다가 휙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원래 계획은 이런 거였어요.
일직선?
일사 신도시를 갈, 말하자면 서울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들 출퇴근을 위한 거였는데 고향 사람들이 반발한 거죠. 왜 우리 땅에 신도시 지으면서 땅 뺏기는 것도 억울한데 철도도 안 놔주냐예요. 그래서 고향 중심이 여기거든요. 원당이라고. 여기를 관통하는 식으로 바꾼 겁니다. 이때 그래서 원당역 건설 투쟁 운동이 있었어요. 서울 제국주의에 맞서는 고향 민족주의인 거예요. 왜 우리 땅을 뺏어가냐는 겁니다. 일산신도시가 계획하고 중단했다 말을 했는데 농민 5명이 자살을 했어요. 서울 중산층을 해서 왜 우리 땅 뺏어가냐고. 그린벨트 묶어놓고는 싸게 사가지고는 자기들이 이익을 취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힘들었는데 여기까지 할 수가 없다 도저히. 그래서 원래 계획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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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런 계획이었어요. T자로 한강에 연결하는 계획이었습니다. 게다가 이게 끊겨버린 거예요. 이 저항이 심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 여력이 없다. 남은 땅을 가지고 물을 채운 게 성수공원인 거죠. 석촌호수처럼. 그리고 이제서야 이걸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원래 이게 계획이 직통이었잖아요.
이게 GTX-A인 거죠. 원래 3호선 이렇게 놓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행정 연속성이라는 말을 드리잖아요. 드디어 실현된 거예요. 일산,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경기 북부에 말하자면 서울에 사람들이 사는 곳과 서울에 연결 직통시킨다는, 그리고 한번 계획 세우면은 결국은 되는 것도 있는 거고, 그 똑같은 형태로 안 되기 때문에 예전 계획을 무조건 믿으시면 안 되는데, 다 이유가 있어서 이런 계획을 세운 거기 때문에 동력이 살아남아 있으면은 이거는 실현된다.
이게 철도가 계획대로 되면 다행이지만 사실 계획만 했다가 안 되면 정말 낭패잖아요.
위례 신도시가 어딘지 아실 거고요. 원래 여기 군부대 모여있던 곳이다가 군부대 빼고, 왜냐하면 토지보상금이 너무 풀려가지고 강남 집값이 올랐다는 반성에서 군부대를 빼면 토지보상비가 없잖아요. 그래서 개발한 거거든요. 원래는 송파 신도시라 부르려고 그랬다가 하남시와 성남시가 맹반발을 해서 위례를 바꾸고 새로 쪼개져 있죠. 현재 행정구역이. 그런 곳인데 원래 계획이 여기부터 해가지고 대략 용산까지 간다는 계획이 있었죠. 이게 위례 신사선이에요. 1기 오세훈 시장 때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용산 개발. 근데 이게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성이 떨어진 거예요. 원래 계획이 이 지역을 거의 뭐 전부 다 묶어서 개발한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맹반발했었어요, 이런 데들이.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는 포기하고 철도가 가지고 있는 땅 원래 요거만 가지고 하고 여기는 민간 개발하고, 그러니까 요거는 될 것 같습니다. 한강까지 가는 전체를 묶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무산되고 나니까 동력이 상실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GS건설이 정식으로 포기했어요. 못하겠다고 사업. 그래서 사실 근데 주민들의 분담금을 내고 들어왔거든요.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사이인데 무산되고 나니까 이거를 민자에서 공영 개발을 돌렸습니다. 이제 재정사업으로. 그럼 예타를 받아야 돼요. 민자로 했을 때 수익이 안 나는데 예타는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책에 실었는데 한참 지금 빨리 예타 통과시키라고. 근데 여기 예타 통과시키면은 전국에 예타 통과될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지방들은 더 힘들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 16년째 못하고 있다. 그래서 책에 실었는데 그 위례 트램 거기 낙서가 있는데 돈 토해내라고 나쁜 놈들. 그 낙서도 있어요. 지금 이제 위례가 보면은 그래서 아파트 만들어 놓고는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트램은 원래 땅을 예정하고 있었습니다. 빈 땅, 가운데 공원 부지. 그래서 공사를 하면 되는 거고, 처음부터 계획을 하고 세웠기 때문에 트램이 가능해요. 근데 요즘에 몇몇 도시들이 트램 얘기하는 거는 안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설계를 해서 같이 들어갔어야 돼요. 또 하나는 위례 과천선이 있는데 말대로 과천 가는 거예요. 이건 될 겁니다. 이건 문제 없어요. 위례 신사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라인이. 그래서 이게 지금 불만이신 건데 쉽지 않다. 이게 억울하신 건 맞는데 그렇다고 억울함으로써 이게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다. 이거 믿고 들어가셨던 분들이 16년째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교통 나쁘잖아요. 최근에 8호선 남위례역이 생겼어요. 근데 남쪽 끝이에요, 완전히. 위례 신도시 여기 북쪽까지 가면 멉니다.
예전 대선 때 GTX, A, B, C, D, E, F 뭐지 거의 알파벳처럼 <laughs> 나왔잖아요.
A, B, C, E, F, G 뭐. <laughs>
그런 것도 지금 실현이 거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 전 대통령이 그랬죠? 물 건너갔죠. 뭐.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계속해서. 그 장난도 아니고 대단히 보수적으로 봤을 때 A, B, C만 완성돼도 좋은 겁니다. 대단한 거예요. 지금 A도 아직 완성 안 된 상태고 B, C 착공 안 했고 지금 D도 뭐 말도 말할 것도 없고 대선과 지선 사이에 1년이 지금 난장판일 거예요. 철도 공약들이. 웬만하면 걸러들으세요. 아무리 부동산의 심리라도 지금 건설비 올랐잖아요. 아파트가 모르잖아요. 아파트만 그렇겠습니까? 토목은. 왜 지금 싱크홀이 나겠어요? 공사비가 올랐는데 좀 이제 재정은 빡빡하니까 이게 무너지는 거 또 있는 거거든요. 최대한 제발 걸러들으시고 정부나 정치인이 말하는 이런 교통 공약 가지고 본인의 집을 선택하거나 하는 건 좀 극력 삼가하시라.
그럼 앞으로 지방에서 미래가 좀 확 바뀔 유망한 철도가 있을까요?
네. 대구 쪽이 지금 두 가지가 주목할 만한데요. 하나는 대구 지하철 1호선 연장, 대구를 넘어서 경산을 갖고 영천까지 갑니다. 하나는 경부선 라인을 재활용한 대구권 광역철도가 있는데, 이거는 경산부터 해서 대구 지나서 칠곡 지나서 재래선으로 갑니다. 죄송. 역사로 생겼고 이런 식으로 칠곡 들어가고 왜관 미군 부대, 그리고 구미로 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수도권 분들한테는 여러분이 타시는 1호선 있잖아요. 사실 그게 경인선이에요. 경원선이나 철도예요. 철도 일부가 광역전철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지하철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 같이 다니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KTX도 다니고 이런 지하철도 다니고, 이 개념이 여기 처음 적용된 거예요. 통근이 쉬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들 간의 교통이 강화될 거다. 그러면서 역을 좀 더 세밀하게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최근 그래서 주목받는 데가 지금 답사로 다녀왔는데, 여기가 구미시고 여기가 칠곡이거든요. 뭐 여기 만들어질 겁니다. 하나가. KTX도 지나고 광역철도도 지나면서 요즘이 만들어질 건데, 아마도 여기에 딱 칠곡은 땅 따라가지고 택지 개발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구미에다 인구를 뺏겨버리니까 안 뺏기겠다는 각오로 칠곡 북삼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통근 절차가 만들어지니까 이런 개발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대구 속권이라 부르는데 대구 구미 김천 속권 이쪽에 움직임이 있고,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싱크홀란데, 이게 부전마산 광역전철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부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동해선이 출발하는데 여기부터 김해 지나고 창원 지나서 마산까지 가는 거예요. 새내기 도시가 관통하죠. 이게 이루어지면은 특히 요 김해 요 중간 지점이 꽤 중요해질 겁니다. 택지지구 많거든요. 장유라든지 신촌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원이 공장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 딱 쪼개가지고 공장과 주거지가 보이시죠. 그래서 아파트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신도시를 하나 만들었는데 동면이라는 데다가 동떨어진 데 만들었어요, 신도시를. 그래서 아마 예측컨대 이게 지금 완성이 되고 나면 부산도 인구가 이쪽 신도시가 뭐 에코 대타시란이 있는데 비싸거든요. 아마 혜택을 김해가 입지 않을까. 이 블럭 핵심이 장유역입니다. 26년 예정이라고. 여기 가서 한동안 2020년에 물 들어온 다음에 공사가 멈췄었는데 GTX 보면은 쪼개져 있는데 운행하잖아요. 난리 났어요. 왜 수도권은 쪼개졌는데도 운행하는데 우리는 안 해주냐고. 당연히 불만 가지겠죠. 그래서 아마 올해 부분 개통할 것 같아요. 부산 쪽은 아니더라도 여기부터 이쪽 라인은 아마. 그래서 현재는 부산 쪽은 못 오기 때문에 창원 쪽 인구가 상당히 일로 넘어오지 않을까. 요 아래쪽이 부산 신항이라는 데고 내려가면 가덕도 신공항 예정지입니다. 그 배후인 거예요. 이 거대한 계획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게 부전마산 전철이라. 그리고 부산까지 완성되고 나면 부산이 보시면 산 사이 계곡에 집이 있잖아요. 딱 모양이 약간 여기 땅 있는 데가 해운대 광안리인 거고, 이쪽 땅이 넓은데 이 땅은 지반침하 문제가 많은 곳입니다. 여기는 보면 간척지인데 여기 그래도 땅이에요. 제대로 된. 이쪽이 좀 미래가 있습니다. 상당한 인구 변동이 있을 거다. 대구 속권과 부산 경남 이쪽에 움직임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철도 호재가 집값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우선 여러분들이 그 철도를 정말 타실 건지 생각해 보세요. 부재지주분들 계시잖아요. 자가용 타고 다닐 거면서 철도 놔달라는 분이 계신데 정말 그게 뭔지부터 판단해 보십시오. 그 철도가 뭘 기능을 하는가. 전 예를 들어 이해를 못 하겠는 게 GTX ABC 서울역 예정지들을 집값이 오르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그거는 서울 바깥에 경기도 사람들이 서울 출퇴근하라고 만드는 거거든요. 서울 사람들은 탈 일이 없어요, 사실은 GTX를. 신안산도 그렇고. 근데 왜 오릅니까, 집값이? 철도니까 오른다 밖에는 그냥 맹신적인 거예요. 안산 시흥이 오르는 건 납득이 됩니다.
운정 킨텍스도 그래요. 서울에 오르는 건 그냥 철도 놓으니까 오른다로밖에는 볼 수가 없는 그런 건 좀 생각 좀 해보시고 내가 정말 탈 것인지를 좀 가슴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요즘에 문제가 안 타는데 무조건 내 집 앞에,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개포동 어디 갔는데 산업 일꾼들을 위해서 철도 놔달라고. 근데 강남은 안 그래도 지금 블록마다 철도 열차 있어가지고 말 많잖아요. 근데 이제 하다가 이제 논리가 부족하니까 산업 역군들을 위해서 놔달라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언제부터 강남분들이 산업 역군 생각하셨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입자로서는 좀 본인은 자가용 타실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집을 놨을 때 저 같은 세입자가 와서 출퇴근하라는 용도인 것 같은데 좀 저는 그건 과잉인 것 같아요.